창세기 27장. 이삭이 늙으니 그의 눈이 침침함으로 그가 볼 수 없더라. 그가 맏아들 에서를 불러 그에게 말하기를 내 아들아 하니 그 에서가 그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보라, 이제 내가 늙어 나의 죽을 날을 모르노라. 그러므로 이제 바라노니 무기들 즉 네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로 가서 내게 사냥한 고기를 가져다가 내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혼이 너를 축복하게 하라 하니 리브카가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들었으며 에서는 사냥에서 고기를 가져오려고 들로 나갔더라. 리브카가 그녀의 아들 야곱에게 일러 말하기를 보라, 내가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신 것을 들었는데 이르시기를 내게 사냥한 고기를 가져다가 나를 위하여 별미를 만들어 먹게 하라. 그리하여 내가 죽기 전에 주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내 음성에 순종하라. 지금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그것들로 네 아버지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갖다 드려 그가 그것을 드시고 죽기 전에 너를 축복하시게 하라 하니라. 야곱이 그의 모친 리브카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한 사람인데 내 아버지께서 혹시 나를 만져보시며 내가 그에게 속이는 자로 보일지니 그러면 나는 축복은커녕 저주를 받을 것이니이다 하자 그의 모친이 그에게 말하기를 네 저주는 내가 받으리니 내 아들아, 내 음성에만 순종하고 가서 그것들을 내게로 잡아오라 하니 그가 가서 잡아가지고 와서 자기 어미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미가 그의 아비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더라. 리브카가 집에 자기와 함께 있는 그녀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들의 가죽으로 손과 목의 매끈한 곳에 붙이고 그녀가 마련한 그 별미와 빵을 그녀의 아들 야곱의 손에 주더라. 그리하여 야곱이 그의 아비에게로 가서 말하기를 내 아버지 하니 그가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하니 야곱이 그의 아비에게 말하기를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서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청하셨던 대로 행하였나이다. 내가 간구하오니 일어나 앉으셔서 나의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혼이 나를 축복하소서 하더라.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말하기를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그처럼 빨리 잡았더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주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셨나이다 하더라. 이삭이 야곱에게 말하기를 내가 원하노니 내 아들아, 내게 좀 가까이 오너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를 만져버리라 하더라. 야곱이 자기 아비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그를 만지며 말하기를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이삭이 그를 분별하지 못하더라. 이는 그의 손이 그의 형 에서의 손같이 털이 있기 때문이더라. 그러므로 이삭이 그를 축복하더라. 이삭이 말하기를 네가 정말 내 아들 에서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그러하니이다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그것을 내게로 가까이 가져오라. 내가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혼이 너를 축복하리라 하더라. 야곱이 그것을 그에게로 가까이 가져가니 그가 먹고 야곱이 포도주를 가져가니 그가 마시더라. 야곱의 아비 이삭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 아들아 이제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하니 그가 가까이 와서 그에게 입맞추니 이삭이 그의 옷 냄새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말하기를 보라, 내 아들의 냄새는 주께서 복 주셨던 들의 냄새와 같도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며 백성들이 너를 섬기고 민족들이 네게 절하며 네 형제들 위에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절하며 너를 저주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모든 자는 복을 받을지어다 하더라. 민수기 24장 8절. 하나님께서 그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으니 그의 힘이 마치 유니콘과 같도다. 그는 그의 원수된 민족들을 삼키며 그들의 뼈를 꺾고 그의 화살들로 깨뜨리리로다. 그가 엎드리고 누움이 마치 사자 같고 큰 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일으키랴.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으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니라. 아멘.